18장 내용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나라들과 전쟁을 했습니다. 오늘 18장에 나와 있는 나라들만 이름만 해도 블레셋, 모압, 소바, 아람, 에돔, 암몬, 아말렉 이렇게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을 잘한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이기도록 만드셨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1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끝부분에 붙어 보십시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은 다윗이 했지만은 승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생사화복, 우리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시기도 하고 패하게 만드시기도 하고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축복을 주시는 분이 다 결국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노력을 하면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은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가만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뭐냐면은 노력과 함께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승리와 또 축복이 또 반대로 저주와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사실 고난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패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윗은 정말 고난을 많이 받았지만 그러나 다윗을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승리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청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셔야지만 내 삶은 결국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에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감사의 표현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10절, 11절에 보시게 되면은요. 먼저 11절 말씀부터 볼게요. 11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렸냐면은, 자, 10절 내용에 보게 되면은요. 하닷에셀, 소박 왕 하닷에셀을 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9절에 보면은 9절 10절에 보시면은요. 하맛 왕 도우가 자기 아들 하도람을 보내가지고 금과 은과 놋과 보물들을 다윗에게 보내줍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소바 왕 하닷에셀을 쳐서 승리를 거뒀는데, 그런데 보물을 가지고 온 사람은 하맛 왕 도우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하맛 왕과 하닷에셀 왕이 전쟁을 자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맛 에셀을 없애주니까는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표시로 금과 은, 놋 이러한 귀한 것들을, 보물 같은 것들을 고맙다고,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고 고맙다고 해서 감사의 표시를 한 겁니다. 그것도 그 받은 것을 다윗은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것만 드린 것이 아니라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그 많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탈취물 있잖아요. 많은 금은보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 일부를 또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을 때에 그 받은 것만 챙긴 것이 아니라 감사의 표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감사의 표시를 해야 됩니다. 우리 입술로도 감사해야 되고 물질로도 우리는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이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로 최소한 여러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감사 헌금을 통해서 내 삶을 주님께 지켜주심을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매주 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형편이 다 뭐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겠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형편이 안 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한 달에 최소한 감사 헌금은 여러분 최소 한 달에 10,000원 이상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는 여러분 없어도 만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는 최소한 10,000원 이상은 이렇게 여러분의 형편에 따라서 뭐 10,000원 정도는 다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상 드리면 좋겠지만 어쨌든 너무 나는 가난해서 나는 한 끼, 하루에 한 끼밖에 먹을 수 없는 그런 가난한 삶을 삽니다. 그러면은 그러더라도 10,000원 정도는 주님 앞에 액수를 제가 얘기하는 이유는 그만큼 여러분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힘들더라도 드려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드릴 때에는 제가 이 감사헌금을 쭉 이제 보잖아요. 감사헌금을 보는 이유는 기록도 해야 되지만은 감사 내용의 기도제 뭔가를 보면서 같이 기도하려고 하는데, 우리 교회를 보통 보면은 감사헌금에 감사 내용을 쓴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한 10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써요. 10명 한두 명. 저는 여태까지 감사헌금 쓰면서 이 감사 내용을 빠진 적이 없습니다. 항상 적어요. 소원을 적기도 하고 감사 내용 적기도 하고 제가 바라는 걸 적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요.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다 아시죠 하면서 그냥 이름만 딱 적고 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은 이왕 낼 거 감사 내용 적으라고 또 감사 내용 봉투에 보면은 그 쓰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 그 내용까지 하나님 이번 주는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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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저의 기도 제목이 이런 이런 겁니다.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하면은 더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수십 년 동안을 감사헌금을 드리면서 빠진 적이 없습니다. 작게라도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최소한 그렇게라도 이렇게 드린다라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꼭 저렇게 그렇게 해야지만 응답받는 얘기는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항상 감사헌금을 낼 때라도 꼭 그렇게 감사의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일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제 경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늘 찬송을 통해서 감사를 했던 사람이었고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또 물질을 통해서도 그 승리를 통해서 많은 물질도 아 이것이 내가 승리를 거뒀구나 그래서 자만해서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또 많은 물질을 하나님 앞에 성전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에 쓰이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신 이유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믿음의 사람이었고 찬송하는 사람이었고 물질을 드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받지 않을까. 하나님은 감정 있는 분이라고 늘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도 우리가 감정 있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지각을 느끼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본받았기 때문에 창조할 때에 그런 하나님의 일부의 그러한 마음의 영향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의지가 있는 이유가 바로 뭡니까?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자유의지가 있어서 드릴 수도 있고 안 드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선택일 겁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주님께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이런 승리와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오늘 18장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깨닫고 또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힘을 얻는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기도록 우리는 하나님 품에 안겨야 됩니다. 독수리가 날개쳐 하늘을 쫙 올라가서 먹이를 잡듯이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올라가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이끌어가야 됩니다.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겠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겠다. 그래야 우리가 독수리가 올라간 같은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노력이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반드시 받아야지만이 우리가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윗도 싸움을 잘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 그 도움은 결국 어떤 도움이냐면은 다윗에게 많은 사람들을 붙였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역대상을 계속 보면서 다윗에게 많은 용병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움이었던 거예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내가 이렇게 잘나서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오는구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셔가지고 한 나라를 세우도록 만드셨던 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주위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을 승리하도록 만들 것이고 또 하나님은 직접적으로도 이렇게 다윗을 도와주셨듯이 여러분 인생도 분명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기도가 헛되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승리와 축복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필요한 것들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이제부터 늘 하나님 안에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며 그 삶이 평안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